한 알의 밀알이라도 되었으면 기쁘겠습니다. 도종환 의원님의 시 담쟁이처럼 서로 하나가 되어 벽을 타고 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다음으로 화곡동 컴퓨터 수리센터 사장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2년 전부터 강서구 화곡동에서 컴퓨터 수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컴퓨터 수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 편이었는데 요즘은 불황이라 그런지 손님들이 좀 기운이 빠져 보이는 게 안타깝네요. 물론 저희도 수입이 좀 적은 편이지요. 저는 나만 잘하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두 아들의 아빠가 되어 열심히만 살면 되는지 알았는데 나쁜 정치하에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치는 잘 모르지만 정치가 잘 되어야 내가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되었고 정말 좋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내가 그리고 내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1등으로만 살아온 사람보다 최고로만 살아온 사람보다 수많은 시련과 역경을 이겨낸 사람이 더 좋은 대통령이 되리라 믿습니다. 난 사람보다, 진 사람보다 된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니까요.
네, 잠시만요. 나가실게요.
화곡동에서 컴퓨터 수리점을 하며 틈틈이 모아둔 쌈짓돈을 보내오니 작은아마 약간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대통령이 되셔서 선정을 베푸시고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길 바랍니다.
관장님 들어가세요.
네, 사연 잘 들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신 분들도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계신데요. 혹시 여러분께서는 문재인 펀드 출시 이후에 인터넷을 달군 화제의 갯돈 참여자 기억하십니까? 그동안 모은 갯돈 1,000만 원을 문재인 펀드에 투자하기로 한 40대 친구들의 이야기가 인터넷 블로그와 트위터를 통해서 많이 알려졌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그 친구들 중에 한 분이신 손영주 씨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손영주 씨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여기 저 홍원이 뵈니까 굉장히 감격스럽습니다. 저희들이 갯돈을 모으고 싶어서 모은 게 아니고요. 못 써서 못 모았어요. 갯돈 모은 겁니다. 각지에 흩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끼리 모이기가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 그 대학교 생활 이후에 모임을 만들어서 각자 생활에 힘들게 살지만 돈 모은 것을 얼마나라도 좀 사회에 좀 환원해서 좀 쓰자라는 개념에서 노동단체도 후원도 한번 했었고, 그리고 작년에 박원순 펀드에 대해서 또 이자까지 받아서 짭짤하게 받아서 <laughs> 네, 썼고요. 또 이번에 또 마침 그 후보님 펀드가 있어서
예, 사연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펀드가 있어서 다시 저희들이 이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의견 저희들도 보면 정치적인 견해는 다 지금 틀려요. 조금씩 다 틀린데 그 견해차가 이번에 0%입니다. 없었습니다. 예. 물론 뭐 다른 후보 좋은 후보들도 계시고 한데 그 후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들은 생각은 정치적인 견해는 틀려도 믿는 후보는 하나였습니다. 저희가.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 펀드에 투자하는 거는 뭐 투자라도 보다도 저희들의 마음을 거기에 담았다 보시면 되고요. 그 마음이 나중에 대통령 되셔서 국정 운영 하실 때 짐이 되실 겁니다. 근데 그 짐이 국정 운영 하시는데 나침반이 되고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짐을 끝까지 갖고 가신다면은 99%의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정책을 펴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말 멋진 친구들 이야기였습니다. 다들 시간이 되시면 친구들이랑 계모임을 조직해서 나중에 정치 펀드 한번 들어보시는 거 어떨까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들의 내년 학자금을 문재인 펀드에 투자하겠다고 하신 허남수 씨도 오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허상수라고 합니다. 아무 꺼리낌 없이 우리 아이의 학자금을 잠시로 문재인 후보를 위해서 빌려드렸는데요. 오늘 와서 놀라운 것은 우리 시민들이 이런 자발적 힘을 부디 승리로 이끌어서 이 잘못된 민주주의 바로잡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믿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그리고 이 문재인 펀드를 위해서 또 아드님이 또 한 분 희생된 분이 계신데요. 큰아들의 주택 성장 통장을 해지하고 후보님 펀드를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분이 있습니다. 네, 말씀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김영준이고요. 아이디는 체게바라입니다. 우리 후보님은 제가 그 선거 캠프에 있는지 아실 건데 사실은 아니고요. 저는 직장인입니다. 생활 정치인이고 그다음에 보름 동안 야근을 하고 보름 동안 주간을 하는, 그러니까 야근만 하는 시간이 좀 많아서 이렇게 우리 좋은 후보, 선한 후보, 좋은 철학과 가치관을 갖고 있는 정치인을 늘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기 작년에 원수 씨도 열심히 도와서 됐고요. 펀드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우리 아들 군대 가기 전에 주택 청약을 하나 들었어요. 자그만 거. 그래갖고 3만 원, 5만 원씩 넣고 그런 건데, 제대를 하니까 그게 한 270에서 한 거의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보님이 경선 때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갖고 아들을 불렀어요. 야, 이거 우리 너한테 좋은 집을 사주는 것보다는 너한테 좋은 사회를 물려주는 게 그게 내 임무인 것 같다. 그래서 야, 깨자. 그래서 그걸 깨갖고 아들 50만 원 주고 나머지 갖고 경선 쫓아다니고 자원봉사하고 남은 돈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펀드할 때 올인했고요. 정말 제가 죄송한 거는 그 박원순 시장님 때는 선거 기간이 짧아서 많은 돈을 제가 펀드로 투자했는데 이번에는 이 경선 기간이 길어서 그 돈을 많이 길바닥에서 썼어요. 제가. 그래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우리 딸한테 오늘 여기 오자고 그러니까 우리 딸이 어느 날 물어보더라고요. 펀드를 한다고 그러면서 저 걱정스럽게 오면서 펀드를 얼마부터 하냐요. 그래서 야, 한 10만 원부터는 할걸 그랬더니 되게 근심스럽게 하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펀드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얼마부터 하냐고 그랬더니 10,000원부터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느 날 와갖고 저 2만 원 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펀드가 금방 차리라고 생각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희생된 게 아니라 좋은 사회를 위해서 제가 투자한 거니까 저도 안 갚아줘도 됩니다. 저 그거 주시면 술 사 먹거든요. 그러니까 주지 마시고 그냥 쓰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또 마지막 사연 하나 들어볼 텐데요. 자신의 결혼 자금을 모아둔 거를 후보님한테 올인을 하셨다는 분이 있습니다. 자, 손 들어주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한 지지자 달님의 ATM기 이정민입니다. <laughs> 원래는 결혼 생각이 쭉 없었고요. 이번 정부 때 정말 결혼 생각이 아예 없어졌는데요. <laughs> 이번에 제가 결혼 자금이나 차후에 제 꿈을 위해서 희망통장으로 저축하고 적금 들어뒀던 돈을 어머니 아버님과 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그리고 꼭 뽑아주시면 제가 이번에 모아둔 결혼 자금으로 내년에 결혼을 하겠다. 이 결혼 파업 자금이 결혼 자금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에 너무 오셔가지고 제가 과감하게 그 돈도스의 주범이 됐습니다. 저는 8시 55분부터 접속을 해서 열심히 클릭을 해가지고 성공을 바로 했고요. <laughs> 예.